이번에는 파리잡기 게임 만들기를 학습해 보겠습니다. 오른쪽 상단 스터디 학습하기를 눌러줍니다. 먼저 목표 작품을 확인해 주겠습니다. 파리를 클릭할 때마다 그 자리에 도장을 찍고 파리의 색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동해주는 코드를 짜주겠습니다. 계속 반복하기, 이동 방향만큼 <clears throat> 3만큼 이동하기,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코드를 사용해줍니다. 그리고 오브젝트를 클릭해서 파리를 잡았다면 소리를 재생해줍니다. 그리고 모양을 파리2 모양으로 바꿔준 뒤 도장을 찍고 다시 원래 모양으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색깔 효과를 5만큼 줍니다. 한번 실행해 볼까요? 아까 우리가 목표 작품에서 봤던 작품과 유사하게 동작합니다. 이제 나머지 파리 하나에도 이 코드를 옮겨주겠습니다. 복사하고 싶은 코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해서 복사하고 싶은 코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여 코드 복사하기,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면 됩니다. 다시 코드 복사하기, 오른쪽 클릭해서 붙여넣기. 완성입니다. 이제 두 파리 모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작동하게 됩니다. 학습 완료하기를 눌러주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엔트리 학습하기를 이용하여 더 멋진 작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